자, 형들, 오늘 뭐 안지만 지도자 합격했는 기념으로 오늘 술 한잔 먹도록 하겠습니다, 형들.
라스알바 백 개 지만아. 지만이 형 지도자 축하짠 축하드려요. 홍준표 대표님과 이준석 의원과 같은
아이고, 감사합니다, 형들. 아이고, 예, 감사합니다. 훌륭한 지도자가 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예, 뭐 완벽한 지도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, 지도자가 되도록. 아무튼 감사합니다, 형들. 고맙습니다. 도날드 덕으로 한 잔. 고맙습니다. 지역씨. 아, 좋다. 맛있다. <laughs>
라스알바 오 개 지만아. 성민이 코로나 자기 일 아니라고 생각했다가 코후비고 코로나라고 해서 눈 커지고 놀람. 그것이 알고 싶다해서 제보 받고 있음.
아, 진짜. 조만간에 나오겠네, 그러면.
술 먹고 경기 뛰면 경기에 지장은 없나요?
술 먹고 경기 뛰면, 술 먹고 경기 뛰면은 지장이 있겠지. 근데 못하면 못할수록 자기 연봉 깎이는 거잖아.
대장 스무시 오 개 지만아. 근데 박석민이 그렇게 후배들을 끔찍이 생각한다던데 사실.
성민이가 후배들 잘 챙기긴 하지. 후배들한테 맛있는 거 많이 사준다. 성민이가 후배들은 잘해.
라스알바 오 개 지만아. 근데 야구선수들이 술집녀 둘 클래스는 아닌 거 같고 뭔가 있긴 해.
음, 그것도 맞지. 요거는 생고기.
삼성 시절 성민이가 여자들이랑 놀 때 지만이 형은 너무 작아서 빼고 놀았다는 게 학계 정설.
아니다, 그거는, 아, 아니다. 말도 안 되는 얘기다. 형들 오해하지 마세요. 그거 저 근거 없는 소리예요. 지 혼자 지어낸 얘기입니다.
안지만 보고 피식했다. S 올로.
Yes. 저 개새끼가 진짜.
선수들이 다음날 경기가 있는데 새벽 다섯 시까지 술 처먹는 게 정상이냐 이놈아.
지만아.
그러면 내가 하나 물어보자. 회사원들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새벽 네 시, 다섯 시까지 만약에 술 처먹었어.
해자 칠십구 오 개 지만아. 기자들이 별 이상한 기사 쓰고
그건 정상이고, 야구 선수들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술 처먹으면은 야구 선수니까 개욕 처먹을 일이고, 왜 그게 달라야 돼? 지명하고 그게, 그게 왜 기준이 왜 달라야 돼? 회사원들은 다음날 아침에 출근을 하지만 야구 선수들은 다음날 세 시, 네 시에 출근하는데 뭐 어때? 회사원들은 네 시, 다섯 시까지 술 처먹어도 되고, 야구 선수들은 술 처먹으면은 개새끼고 씹새끼고. 근데 야구 선수들은 성적이 바로 연봉으로 직결되기 때문에 술을 처먹든 여자를 만나든 뭐라도 못하면은 다음날 경기를 못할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자기 연봉 깎이는 거야. 술 처먹든 뭐라도 못하면은 연봉 깎이는 건데 그거 갈 필요 없는데.
예.
먹어도 다음날 일만 잘하면 됨. 우리도 스트레스 받으면 히말라야 먹고 술 먹음 거짓말과 방역위반이 문제.
그래, 그런 게 문제가 될 수는 있어도 술 먹었다는 걸로 까고 욕하고 이건 억까야, 억까. 이게 기준은 일반 사람하고 똑같이 기준을 잡아야지. 어, 술도 마실 수 있고 담배도 필 수 있잖아. 근데 술 먹고 담배 핀다고 야구 선수 뭐 기, 자질이 있니 없니 이래 얘기하는 거는 어 그건 아니지. 근데 요번 사태로서는 뭐 거짓말하고 요런 거는 문제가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거는 나도 얘기를 못하는 부분이고, 그냥 술 먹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까는 거는 그건 억까고 솔직히 맞잖아.
제이엠 샵 쉐바 오게지마나. 러스타는 환경미화원 아저니까 군인인데 술 처...
근데 뭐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뭐 뒤로 나쁜 짓 범죄 저지르고 이렇게 하면은 욕 먹는 게 맞지.
운동선수가 술, 담배 안 하는 게 맞긴 하지.
운동선수가 술 담배는 안 하는 게 맞지. 다빈아, 운동선수라 그래가지고 술 담배 안 하는 게 우리나라 정서상 정상이다라고 생각을 하잖아. 외국에서는 있잖아. 미국 메이저리그 선수들로 예를 들자면 메이저리그 선수들도 술 마셔, 담배 펴. 원정 가면 호텔이 있잖아. 호텔에서 선수들이 호텔에 도착하면 카지노 카지노 브이아이피실이라 그래야 되나? 카지노 거기 다 모여.
라스알바 오게지 마나.
미국에서는 밥 먹으면서도 맥주 마셔.
배당 소시 오게지마나.
우리나라에서는 맥주가 술이잖아.
지단
우리나라에서만 정서적으로 술 담배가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런 건데 아니야.
제이엠 샵 포스 오게지마나.
외국은 미국은 미국 기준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숙소가 호텔일 거 아니야.
태자 칠십구 오게지마나. 윤호씨 술 담배 안하고 자기관리 철저한.
호텔 안에 다 카지노가 있거든. 카지노에 다 모여. 카지노에 다 모여가지고 카지노에서 술 달라면 술 줘. 공짜로. 짠하고 먹고, 그리고 칩 바꿔가지고 게임도 하고, 게임 해가지고 돈 따면 돈 따는 거고, 그렇게 놀고 자기네들끼리 그래 스트레스를 풀고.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술을 권하지도 않고 술을 막 부어라 마셔라 안 한대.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와서 술 먹고 도박할 사람 도박하고. 미국은 카지노가 불법이 아니거든. 게임할 거 게임하고 담배 필 거다. 대신에 그 선수들만 모여서 있는 거야. 여기가 이제 브이아이피 룸이라든지 뭐 그런 게 돼 있겠지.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누구도 뭐라 안 해.
아까 라 했지만 오게지마나.
그렇게 스트레스 풀고.
술을 밤새도록 마셔도 다음날 경기하는데 지장만 없으면 한 짝 두 짝이든 마셔도 되지.
나는 또 그게 또 반대야, 코스야. 경기에 지장이 있든 없든 모든 책임은 본인이 지는 거야. 경기 직전까지 술 처먹어도 돼. 술 처먹으라 그래. 잘할 수 있겠냐고. 못할 거 아니야. 지 연봉 지 깎이는 거고, 연습 시간 늦으면 벌금 있지. 미팅 시간 늦으면 벌금 있지. 프로는 무조건 다 벌금이고 돈이거든. 행동 하나하나가 다 벌금이고 돈이야.
라스 알바 오게 지마나.
하든지 말든지. 근데 못하면은 지 연봉 지 깎이는 건데 신경 쓸 필요도 없다니까. 맞잖아요. 다음날 경기가 걱정이 되고 내 성적이 걱정이 되면은 술 마시다가도 들어가서 자겠지. 근데 만약에 내가 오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잠이 안 와. 술의 힘을 빌릴 수도 있잖아. 너무 인정 없다 그러는데 프로라는 데가 그런 데야, 답이나. 프로라는 곳이 진짜 냉혹한 게 그런 거야. 그게 정석이야.
솔직히 쉽게 막말로 승부조작도 경기 전까지 안 걸리면 되는데 슬프네.
맞지? 승부조작도 씨발 안 걸렸으면 되는 건데 걸렸잖아. <laughs> 지만이니 도박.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
요약만 해주이소. 화내지 말고.
오케이. 음, 난 자본주의 비제이니까. 어, 야구 선수도 술 먹을 수 있다. 거짓말하고 방역수칙 지키지 않은 거는 욕먹을 만하다. 그래서 오늘의 요약은
안지만 보고 피식했다. S 올로.
아우 yes.
삼 센티미터라는 이유로 늘 자기만 빼놓고 여자 파티하는 kbo 모든 선수들에게 섭섭함 토로하셨습니다.
그것도 맞지. 여자 만날 거면 같이 좀 만나지. 아프리카에서 물소란 얘기 들으면서 막 극하고 있는데 저거들끼리 술 처먹고 놀아. 날 알 빼고. 봐봐. 그래 돼가지고 안지만이 같이 있었어 봐. 안지만이 독박 쓰면 돼. 야, 너희는 다 없었는 거다. 내 혼자 있었는 거다. 독박 빡 써봐.
제이엠 샵 세바 오게 지마나.
어?
그것도 맞지 미친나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어, 그건 좆대지. 안지만 나라까지 좆대지.
주모 소주 쉽게 지마나.
<laughs>
그러면도 뉴스 쓰리 사다시 나올 수 있음.
어그로 존나 끌리겠지. 어그로 존나 끌리면서 나는 또 방송 또 잘 되겠지.
낙지 알바 오게 지마나. 오늘의 요약 각성.
아니 나는 내, 내 나라 가더라도 후배들 살릴 수 있으면 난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. 나는 뭐 다시 야구할 것도 아니고.
그럼 아프리카 정지 당한다 히야.
아프리카 정지당한다고. 유튜브가 있잖아. <laughs> 정지당하는 시, 쉬는 동안 갔다 오면 되지 뭐. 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
주모.
안지만 티비. 쌩쌩쌩쌩 꿀잼 안지만.